네, 최순애하고 우리 집사님들하고 새벽 세 시에 나가가지고 지금까지, 지금 새벽 다섯 시 좀 넘었는데 지금까지 이거 소라를 잡았습니다. 이거 팔을 거예요. 경매할 거예요. 팔고 남는 것은 우리 교회, 해변교회, 해변교회 갖다 놓으면은 우리 집사님들이 삶아서 잡숴요. 요건 청어예요, 청어. 요것도 오늘 다 팔을 거예요. 요거 다 팔아요. 팔고 남는 것은 다 우리 교회 갖다 놔요. 요건 고두, 고등어, 고등어 같은 거. 네, 지금 경매하고 난리, 난리, 난리 났네. 요건 삼치인데요. 삼치가 쬐끄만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러는데요. 요거 한 마리는 크고요. 나머지는 작아요. 요런 거는 식당에다가 팔면은 요거 이제 삼치 구이로다가 이렇게 나갑니다. 어, 삼치가 작죠? 아, 요런 거 작은 거는 잡아, 잡지 말라니까는 말을 안 들어. 아, 바다에다 돌을 넣어줘야지. 네, 요 고등어도 맛있어요. 근데 속을 파야 돼요. 삶아가지고 익혀가지고 속을 파야 돼요. 파가지고 초고추장에다가 찍어 먹든가 아니면 초고추장에, 초고추장에 조물조물 묻혀서 먹으면 되는 거고요. 네, 요거는 꼼장어. 꼼장어. 꼼장어 이거 다 팔을 거예요. 전부 다. 이거 다 팔 거예요. 꼼장어. 팔고 남는 건 다 먹어요, 그냥.
울릉도에서 오징어를 잡고요. 최순애는 이렇게 울릉도에서 살아요. 울릉도 해변교회. 울릉도에서 이렇게 오징어를 잡습니다. 네, 이렇게 울릉도에서 오징어를 잡습니다. 최순애가 농, 최순애가 어부 아줌마가 다 됐어요. 배에서 먹고 자고, 배에서 먹고 자고 최순애는 이렇게 농, 최순애는 이렇게 어부 아줌마가 다 됐습니다. 어쩌다 그렇게 됐는지, 어쩌다가 어부 아줌마가 됐는지 나도 몰라요. 내 인생 나도 몰라요. 원컨대 주께선 내게. 지금 해가 뜨려고 그래요. 다섯 시 좀 넘었어요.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원컨 어저께 밤 열한 시부터 와가지고 다 이것저것 준비해서 새벽 두 시 넘어서 출발해가지고 새벽 세 시에 가서 이렇게 고기를 잡고요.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이게 바로 닷이에요. 닷. 이게 바로 닷이에요. 이걸 갖다가 바다에다가 고기 잡기 직전에 바로 내리는 거예요. 이거 엄청 무겁거든요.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어, 어디서 이렇게 갈매기가 갈매기가 먹고 살려고 그냥 막 오네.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갈매기야 어디 가니 갈매기야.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네, 울릉도에서 오징어도 많이 잡고 고기도 많이 잡고, 주로 울릉, 울릉도는 주로 오징어예요. 오징어. 오징어가 메인이에요. 원컨대 주께서 내게. 아, 시끄럽다 그만. 조용히 해라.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